안녕하십니까. 브랜드TV의 최원장
김수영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자 복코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복코란 어떤 코를 말하는 건가요?
일단 코끝이 뭉툭하고 큰 코를 말하는 것 같은데 복이 들어온다고 해서 복코 아니었던가요?
네. 그렇죠. 네, 복코라고 이름은 좋은데 요즘은 코끝이 샤프한 것을 선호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너무 코끝이 뭉툭하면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성형외과를 방문하고 계십니다. 이제 얼굴 비율에서 눈과 눈 사이를 콧볼의 폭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것보다 콧볼이 넓게 되면 코가 뭉툭해 보이고, 그리고 코끝이 전체 콧볼 폭의 40% 정도로 이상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것보다 좁게 되면 콧망울이 커 보이고, 그것보다 넓게 되면 코끝이 뭉툭해 보이는 증상이 있습니다. 다 이런 경우를 복코라고 이야기를 하고 좀 더 샤프하게 교정하러 병원을 내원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복코를 주소로 내원한 환자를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대 남자 환자분인데 콧대가 본인 생각에는 낮고 코끝이 뭉툭하고 퍼져 보여서 개선하려고 내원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은 어떤가요?
코가 그렇게까지 낮아 보이진 않는데요.
그렇죠.
코끝도 많이 뭉툭하지도 않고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환자분께서 좀 더 높은 코와 좀 더 샤프한 코를 원하셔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사실 큰 문제는 없는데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원하는 경우는 어떤가요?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수술 전후가 확 차이 나는 게 좋거든요. 수술 전에 살펴보면 이 환자분이 어느 정도 바뀔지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술 전후가 많이 표가 안 날 것 같은 환자인 경우는 수술할 때 좀 더 부담이 되죠. 그래서 수술 전후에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는지 환자의 기대치랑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드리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일단 수술을 했기 때문에 수술 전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환자분은 콧대 실리콘으로 한 3mm 정도를 더 높였고요. 코끝은 기연고를 사용해서 콧기둥과 코끝을 좀 더 높여주고, 그 다음에 코끝 피부 밑에 있는 피하지방과 섬유조직을 제거해서 복코도 교정하였습니다. 수술 전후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 사진입니다. 콧대가 좀 더 높아졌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코끝이 좀 더 샤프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옆모습을 봤을 때도 콧대가 좀 올라왔죠, 그죠? 시간이 지나면서 붓기가 빠지면서 좀 더 샤프한 모습입니다. 옆모습도 콧대가 좀 더 올라와 보이고요. 옆모습에서도 이제 남자 직선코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콧바닥에서 봤을 때 넓어 보이는 콧구멍과 콧볼이 좀 더 샤프하고 오똑해 보이죠. 수술 후 경과를 보면서 복코를 조금 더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콧볼을 좀 줄여주는 콧볼 보톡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 피하 조직을 얇게 만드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묽게 희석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수술 전후가 그렇게 별로 차이는 안 나지만 아무튼 복코 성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작은 코, 짧은 코 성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